하루 종일 저렇게 바다만 바라보는 강아지가 있습니다. 줄리 메이아는 최근 페루 수도 리마의 푼타네그라 해변을 걷다가 멍하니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개 한 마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주인이 없는지 혼자 멍하니 바다만을 바라보는 개는 유기견 같지는 않았다고 합니다. 목에는 리본을 두르고 있었고 털도 말끔하고 깨끗했다고 합니다. 메이아는 시간이 지나도 주인이 나타나지 않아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했고 조심스럽게 다가가 쓰다듬어 보았다고 합니다. 그 개는 사람의 손길이 익숙한 듯 가만히 있었지만 시선만은 여전히 바다를 바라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 사연이 궁금했던 메이아는 주변을 지나는 주민에게 그 개에 대해 물었고, 주민에 따르면 바기토라는 이름의 이 개는 한 어부의 반려견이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노인이 된 어부는 얼마 전 세상을 떠났고 이후 바기토는 매일 바닷가로 나와 해변에서 바다를 하염없이 바라보는 것이 일상이 됐다고 합니다. 주민은 아마도 배를 타고 나간 주인이 돌아오길 기다리는 것 같다면서 마을 사람들이 밥도 챙겨주고 재워주고 동물병원에 데려가면서 바기토를 함께 돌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제 우리나라의 이야기입니다. 한 다세대 주택 앞에서 하얀 강아지 한 마리가 굳게 닫힌 문을 열어달라고 보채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고 강아지는 며칠이 지나도록 그 집 앞에서 문이 열리기를 기다리며 누군가를 찾고 있었습니다. 보다 못한 이웃 주민들이 물과 사료를 가져다 주기도 했지만 강아지는 먹을 것은 거들떠 보지도 않고 여전히 문이 열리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열흘의 시간이 지나도록 강아지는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 그 집에는 열흘 동안 아무도 드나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아마도 빈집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모습을 본 주변 사람들은 혹시 못된 주인이 강아지를 버리고 이사를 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이 강아지는 유기견이 아닌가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 강아지는 유기견이 아니었습니다. 좋은 주인도 있었고 당연히 이름도 있었습니다. 그 강아지의 이름은 장군이었습니다. 그리고 장군이를 돌봐주던 주인은 구십 세를 넘긴 할아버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할아버지가 뇌경색으로 쓰러져서 병원에서 치료를 받게 되었고 그러는 동안 아무도 장군이를 신경 쓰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며칠 다행히 의식을 되찾은 할아버지는 깨어나셨지만 뇌에 충격을 받았는지 심각한 인지장애 증상을 보이고 있었습니다. 매일 자신을 진료하는 의사도 다음 날이 되면 누군지 기억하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할아버지에게 장군이의 사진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매일 보는 사람도 기억하지 못하던 할아버지가 사진을 보고 장군이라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도 모든 걸 잊어가시고 있었지만 장군이만은 기억하셨던 겁니다. 할아버지 건강상 외출이 허용되지 않았지만 병원에서 특별히 허락하여 병동 밖으로 할아버지와 장군이를 만나게 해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장군이를 꼭 끌어안았고 장군이는 할아버지 얼굴을 너무나 행복하게 핥았습니다. 할아버지를 만나고 온 장군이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아무렇지도 않게 물과 사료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할아버지는 일 년 이상 치료를 받아야 하고 치료 후에는 더 이상 반려동물을 키울 수 있는 몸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도 장군이는 새로운 가정에 입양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할 줄 알고 받을 줄 아는 장군이는 어디서든 잘 살 거라 믿습니다. 이제 애완견이라는 말보다 반려견이라는 말이 더욱 다가오는 시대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동물에 대한 인식도 조금은 더 따뜻해지기를 바라겠습니다.